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엘지전자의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로 영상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며 내장 스피커와 다양한 연결 포트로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엘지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는 색감과 명암비가 뛰어나며 특히 사진 작업에 적합합니다. 일부 사용자는 플리커 문제를 겪었지만 만족스러운 경험을 한 경우도 많아 구매할 가치가 있습니다. 확인 링크를 통해 더 알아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엘지 울트라 에이치디 모니터 삼이유엔 육오공 케이는 뛰어난 화질과 넉넉한 화면 크기로 작업과 여가에 최적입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엘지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는 가격 대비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를 제공하며 특히 게임용으로 추천됩니다. 플리커링 문제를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브이에이 패널의 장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엘지전자 포케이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자연스럽고 편안한 색감을 제공합니다. 하지만 플리커링 문제는 주의가 필요하며 맥 사용자는 추가 설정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